주안의 만나 11월 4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성전 건축을 방해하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에 남아있던 자들이 성전의 재건을 방해하는 그 장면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기준들을 바로 세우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할 때에는 반드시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자, 이들은 나의 삶에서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고 그 영향력들을 가지고 나의 삶을 쥐락펴락하려고 하였기 때문에 나와 나의 환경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해가 있게 되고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대응하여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이 다시 유다를 세웁니다. 유다를 재건하면서 가장 먼저 한 것은 그들이 예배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를 드리고 성전을 재건하지요. 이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 그리고 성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서 유다의 모든 삶, 모든 삶의 그 구체적인 하나하나까지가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예배를 통하여서 나의 모든 삶들이 복, 하나님 나라의 선한 영향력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은 항상 동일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예배는 삶의 귀퉁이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주말에 한 시간이라고 하는 귀퉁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되고 가장 첫 번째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를 시작으로 하여서 일주일을 시작하는 것이잖아요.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를 시작으로 일주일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항상 그 개념을 잊지 않고 우리는 한 주의 삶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유다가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려고 하자 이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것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잡혀갔을 때에 그 남겨진 땅에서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들을 표현하기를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라고도 말하고 이스라엘 족장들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스라엘 족장들이라고 해서 이들이 막 유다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자들 혹은 포로로 끌려가지 않은 집단들, 애굽으로 내려간 무리들도 모두 여기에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들이 먼저는 성전 건축에 대한 동참을 요구하면서 그 의지를 보여줍니다. 자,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라고 말을 하고 있죠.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들의 요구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만, 먼저 에스라에서는 이들이 하나님을 말할 때에 너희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의 하나님. 자, 그러므로 이들이 성전 건축에 동참하겠다라고 하는 이 의지와 본심은 하나님을 위함이 아닌 자신들의 이익과 필요에 따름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은 그들의 요구가 거절되었을 때에 그 본심을 드러내게 됩니다. 성전 건축에 동참하는 것을 거절하자 이들은 성전 건축을 방해를 해요. 그렇죠. 정말 성전을 향하여서 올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거절을 당했다 하더라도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는 것을 다른 방면으로라도 돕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 마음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모습은 성전 건축에 함께하고자 했던 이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정직한 마음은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한 단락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려고 할 때에 교묘하게 이 속에 들어와서 방해하는 경우들, 그 사람들, 세력들이 있어요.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세워지려고 할 때에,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세워지려고 할 때에 그 본 목적은 자기의 이익을 위함이지만 마치 나를 위하는 것처럼, 교회를 위하는 것처럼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뱀처럼 지혜롭게 이것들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렇게 하는 것인가, 아니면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서 이렇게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나를 위하고 나에게 유익된 것을 던져주면 그것이 마치 하나님을 위한 것인 것처럼 그냥 그대로 덮어서서 착각을 해버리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정말 주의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유다를 재건하는 자들은 이러한 분별력 안에 있었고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자들의 공격을 이제 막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대적들은 이 과정에서 공신력을 계속 사용을 합니다. 당시 유다는 완전한 독립의 상태가 아니라 페르시아의 한 자치구에 불과했거든요. 그러므로 이들이 고레스, 아하수에로, 그리고 아닥사스다에게 계속 글을 올려서 방해를 하지요. 우리는 선한 일들, 하나님의 일들을 하면서 이러한 방해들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묵묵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면 주님께서 주의 뜻을 이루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항상 인내함으로 기다려요. 그리고 그 인내 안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 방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인내함으로 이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을 살면서 인내 속에서 거룩을 지키며 그 안에서 주의 일들을 함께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